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만 한번 따라오시면 정말 이게 한번 탁 트이시는 느낌을 받으실 거거든요. 뭐 지금 예를 들어서 시그니엘, 한남더힐, 나인원 한남, PH129, 그리고 에테르노청담, 아페르한강 해서 이런 초고가 아파트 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가 뭐예요? 이제 압구정, 반포, 대치 이런 식으로 이제 강남의 top tier 아파트들이 있어요. 지금 그럼 이 가격대가 지금 얼마예요? 84제곱 국평 기준 지금 매매가가 한 40억 전후입니다. 이 숫자에 대한 감을 키우셔야 돼요. 여기까지 가면 정말 부자죠. 대한민국 부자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가 이제 뭐예요? 인서울이에요. 인서울. 뭐 구축이나 나홀로 이런 애들 말고 그래도 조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신축, 브랜드, 역세권, 대단지 이런 지금 요 신축 얘네가 지금 얼마죠? 어느 지역이냐에 따라 다른데 기본적으로 이제 요 아래에 있는 마용성 라인, 마포, 용산, 성동, 뭐 또는 광진, 또는 이쪽에 뭐 동작, 아니면 저쪽에 이제 목동, 뭐 여의도 이런 데까지 조금 더 넓힐 수가 있는데 최근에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10억 후반대 합니다. 분양가 20억 안 하는데 뭐 바글바글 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그런 데들은 한 20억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살짝 아래 여기 성동의 왕십리, 뭐 텐즈힐 이런 데들 보면은 그게 한 10억 중후반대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15억이라고 칠게요. 15억. 대한민국 국민들이 살고 싶어 하는, 그래도 어디 산다고 조금 얘기 정도 하고 싶어 하는, 그리고 스스로 어떤 저 정도는 해야 서울에 괜찮은 내 집 마련을 했다 하는 가격대가 이제 요 15억 라인입니다. 요거를 인지한 상태에서 최근 서울 부동산 시장 한번 보자는 거예요. 지금 서울 주택 매매 심리가 2년 9개월 만에 최고치예요. 2년 9개월, 약 3년인데 3년이라는 거는 언제예요? 21년 7월이잖아요. 가장 불장일 때. 그 이래로 현재 가장 매매 심리가 높습니다. 그만큼 심리가 높아지니까 거래량이 살아나죠. 거래가 잘 된다는 거예요. 42개월 만에 최대예요. 뭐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요 이래로 지금 가장 최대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그건 이제 유통시장이고 이 분양시장은 이제 발행시장이죠. 이 발행시장의 분양가가 지금 평균 3.3제곱미터 평당 4천을 넘었어요. 그럼 4천이면 84 기준 30평대면 곱하기 30 하면은 12억 이상. 이렇게 지금 분양가도 올랐다. 그럼 계속 그게 가격이 오르니까 전체 아파트에서 9억 이상 아파트의 매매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이 15억이 워너비 라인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중산층 워너비 라인이란 말이에요. 이 중산층 워너비 라인에 근접하는 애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얼마요? 숫자가 9억. 옛날에 문재인 정부 때 이 9억에 따라서 대출 비율이 바뀌던 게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게 없어졌지만, 그래서 지금 2006년부터 시세를 보면 이런 그래프를 지금 보이고 있다. 21년 쭉 정점을 찍고 22년 넘어가서 수도권 같은 경우는 좀 차오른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하반기에 여름 넘어가면서부터 자이언트 스텝을 맞고 금리가 6개월 만에 2배가 오르면서 완전 폭락을 하죠. 최소 20에서 30%씩 그걸 6개월 만에 빠졌으니까. 그렇게 해서 22년을 마무리 짓고 23년 새해가 돼서 그 당시 둔촌주공, 뭐 미분양인 아내만에, 그리고 좀 잠잠하던 이제 부동산 폭락 유튜버들이 다시 막 이렇게 하던 그런 시절입니다. 그리고 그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금 저 빨간 라인 다시 이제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 가장 저점은 언제였냐? 23년 한 4월 정도. 그게 이제 가장 큰 저점이었습니다. 그러면 또 지금 어때요? 지금 우리가 이 영상을 찍는 게 이제 24년 7월에서 8월로 넘어가는 시점인데, 또 대다수의 무주택자분들은 놓쳤죠. 놓쳤다는 감정을 받을 거예요. 이렇게 순식간에 분위기 전환. 그러니까 부동산이 이렇다니까요. 분위기 전환되는 게 또 순식간이다. 지금 거의 이런 데들은 아예 전고점까지 왔고요. 요 라인 애들도 거의 지금 95% 이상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기회가 또 놓쳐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최저점이 언제라고요? 23년 뭐 한 3, 4월. 그럼 이때 서울 아파트 왜 못 샀지? 피디님 왜 못 사셨어요? 그죠? 자, 중요한 포인트예요. 돈이 없어요. 돈이 없는데? 뭐 아까 뭐 10억 넘는다면서요. 돈이 없어요. 근데 자, 서울 아파트 그래프 한번 보자는 거예요. 지금 2006년부터 24년인데 눈에 띄는 하락장이 언제가 있었냐면요, 2008년 서브프라임 맞고 한번 살짝 폭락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을 했다가 다시 이렇게 쭉 가요. 그게 저 2010, 11, 12, 13, 14 저 장이에요. 저 때가 나름 하락장이라고 할 때입니다. 그리고 최근이에요. 그럼 저걸 보면 우리가 냉정히 짚어야 되는데, 물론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유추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근데 적어도 우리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은 서울 아파트 가격이 지금보다 10년 뒤에는 비쌀 거다라는 거에 오케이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보다 10년 뒤에 전국으로 봤을 때 지금보다 더 무너지는 곳도 나온다고 봅니다. 저는 어디는 정말 인구 완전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서 지금 실제로 지방의 사립대들 보면 다 무너지죠. 국립대들도 막 통합 일어나고. 근데 이 서울 핵심지 이런 데들은 지금보다 더 비싸진다. 절대 싸지지 않을 것이다. 자, 지금 반포자이 84제곱 31억까지 가던 거 35억 돌파했습니다. 상승률로 치면 10% 이상 오른 거예요. 그 다음 그 옆에 이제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 올 초에 16억 찍던 게 지금 다시 20억 돌파했습니다. 그 왜 이렇게 오르냐? 투자에서요, 어떤 가격이 형성되는 건 이렇게 다시 오르는 이유는 그냥 이 시장에서 생각하기에 너무 많이 떨어졌다고 보는 거예요. 그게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무슨 투기꾼이 올리는 게 아니고요. 정부에서 뭐 지금 신생아특례대출을 쓴다고 해서 억지로 올리는 것도 아닙니다. 한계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가격이 아래에 있다가 오르는 이유는 그게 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신에 우리가 주목할 데이터는 서울 입주 물량인데 지금 24년 기준으로 해서 앞으로가 처참해요. 지금 입주 물량이 올해, 내년, 내후년 지금 심각하다. 지금 하반기 둔촌주공 입주가 기다리고 있고, 그게 약간 뭐 숨고르기는 해주긴 하겠지만 대세에 큰 영향은 없을 거거든요. 그나마 그게 있기 때문에 전세가를 좀 눌러준다라는 긍정적 효과를 봐야 된다. 그래서 지금 서울 1급지 라인, 서초, 강남, 용산, 그러니까 강남 3구에 송파까지, 그 다음에 2급지 라인, 아까 용산에다가 지금 마포구, 성동구, 그리고 광진구, 양천구, 그러니까 2급지라고 하기보다는 1.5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가잖아요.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는 요 밑에 아예 3급지 라인 금천구, 관악구, 구로구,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지금 그래도 맞벌이고 내 집 마련 좀 하고 이러려는 분들은 지금 신생아특례대출 있으니까 그거라도 활용해서 아직 덜 오른 애들 올라타시면 됩니다. 아직 얘네들은 많이 안 올랐어요. 지금 이 영상이 나가는 동안에도 계속 그게 올라갈 건데 지금이라도 잡으면 된다. 그래서 신생아특례대출 벌써 6조나 썼잖아요. 뭐 국토부 장관이 이런 얘기까지 나와서 하셨고, 자 그러면서 20, 30대가 서울 아파트 살 돈이 있는 게 정상이 아니에요. 특히나 싱글 같은 경우에. 그럼 수도권으로 시야 넓혀야죠. 수도권에 경기와 인천, 경기도에 총 28개의 시가 있습니다. 인천에 8개의 구가 있고요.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 증감률 한번 보자는 거예요. 3년 이상 빠진 적이 없어요. 제일 분위기 안 좋았던 게 저 때예요. 2010년 서브프라임 맞고 이명박 정부 때 정말 공급 때려 맞을 때. 그리고 그 하락률도 사실 지금 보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상승률에 비해서. 그래서 지금 대출을 80%를 해줘요. 이거 문재인 정부 때 40% 해줬어요. 40%. 이게 두 배가 된 거예요, 지금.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어마어마한. 그리고 한쪽에서는 갭이 붙고 있어요. 매매가 전세가가 붙고 있다는 거예요. 전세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만큼 내 시드는 적어진다는 겁니다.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레버리지입니다. 담보대출 LTV 쓸래, 전세 갭 쓸래. 그래서 지금 요렇게 24년 상반기를 마무리 짓고 하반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시점인데, 또 한번 하반기 장을 볼 필요는 있지만 이 느낌으로 흘러갈 거다. 그럼 지금 소액으로 갖고 계신 분들은 냉정히 한번 여기서 기회를 보셔야 된다. 이 시장을 너무 감정적으로 대하시면 안 돼요. 시장은, 자산은 감정이 없습니다. 그냥 벌어지고 있는 현실을 직시하고 그거에 맞게 내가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 아무튼 우리가 또 하반기에도 변화무쌍한 장이 펼쳐질 것 같은데, 이 험난한 세상, 험난한 자본주의 사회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양질의 좋은 영상으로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 같이 열심히 달려보시죠. 파이팅!